역사의 출발과 더불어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는 전쟁. 그렇게 인간의 존엄성은 유린되어 나왔고 평화를 그려내는 자유의 시대는 요원했습니다. 이 무참하고 시린 역사의 길 위에서 우리는 항구적 평화를 찾기 위해 고민하고 성찰해 나왔습니다.
We're in a stage now where he has created this wonderful woman, and he has created her to reveal to us.
C'est une réalité. Madame Dr Hak est véritablement reconnue comme étant la mère de la paix.
I'd like to thank and extend my special gratitude to Dr. Hak Ja Han for hosting this summit and commend her long-standing commitment to peace and reconciliation.
항구적 평화를 향한 역사적 물음의 본질적인 답을 찾고 그것을 삶으로, 행동으로 보여준 한학자 총재. 지금도 세계 정상들과 각계 지도자들은 한학자 총재를 평화의 어머니로 고백하며 증거하고 있습니다. 평화의 어머니 한학자 총재. 종교와 인종, 문화와 이념적 분쟁을 일으킨 그 경계선들의 철폐를 역설하며 평화로운 세계 건설의 최선두에 서 있습니다. 지구의 기후변화와 생태 위기, 인권, 난민 등의 문제 해결을 위해 인류 식량난 해소와 과학기술 평준화를 통한 세계적인 아젠다를 제시했습니다. 청년 학생들에게는 더 큰 꿈과 희망을 그릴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지와 후원을 통해 미래인재 육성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전쟁과 테러가 지구촌에서 완전히 사라져야 함을 강조하며 세계 평화가 한반도 평화로 귀결될 수 있도록 범세계적 프로젝트들을 전개하고 있는 한학자 총재는 한반도가 중심이 되어 세계 평화를 추구하는 태평양 문명권 시대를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립과 갈등이 만연한 대한민국에는 희망전진대회를 거국적으로 전개하며 대국민 화합과 통일을 위한 신통일한국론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일본에 대해서는 아시아와 인류 사회에 기여하는 신일본이 될 것을 강하게 촉구하고 암울했던 아시아를 여명의 신아시아로, 미국을 기독정신으로 다시 성찰하는 신미국, 세계의 격동지 유럽을 신유럽으로 부활시키고 가난과 질병으로 길 잃은 아프리카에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신아프리카, 침략과 수탈의 땅을 따뜻하게 어루만지는 신남아메리카로 감동의 기적을 낳고 있습니다. 무엇이 이처럼 한학자 총재를 나라사랑 애국의 길, 세계사랑 애인의 길로 향하게 했을까? 세계적 코로나 팬데믹 사태에도 불구하고 전현직 정상과 국제기구 수장들이 한걸음에 한국으로 달려와 지혜를 모으며 연대한 것도, 온라인 100만 희망전진대회에 합류한 이유도 그 마음이 항구적 평화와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뿌리내리고 꽃피워야 할 평화를 한학자 총재가 숙명적 천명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학자 총재의 이름은 인류의 어머니, 평화의 어머니입니다. 그래서 그녀 곁에는 피부색이 까만 아프리카 아들, 머릿결이 금발인 백인 딸도 생겨났습니다. 전 세계를 돌며 모두가 하늘 부모님의 아들, 딸, 한 형제, 한 가족임을 역설하며 공생, 공영, 공의의 인류적 가치를 말해온 평화의 어머니, 한학자 총재.
인간의 무지로 황폐해진 이 지구는 미래 인류의 희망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 다 함께, 나와 함께 손에 손을 잡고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 앞에 한 형제 자매로서 인류 한 가족의 꿈을 실현하는 그날을 향해 총 진군하기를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서로의 아픔을 나의 아픔처럼, 서로의 기쁨을 나의 기쁨처럼. 그래서 만들어지는 모두가 위하여 사는 참사랑의 이타적 문명. 그것은 한평생 평화의 어머니로 살아온 한학자 총재의 꿈이자 우리 모두의 소원입니다.